검은다리 실베짱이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천입니다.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곤슐랭가이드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역시 아, 자주 보네 이분 김민님, 게스트는 김민님입니다. 자, 유세프님, 오늘 식재료는 뭡니까?
네. 자, 오늘의 식재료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듯이 바로 검은다리 실베짱이.
아하, 여치과의 검은다리 실베짱이.
네.
아하, 요거는 맛이 어떨까요?
저번에 저희가 뭐 풀벌레들 많이 먹어봤잖아요. 풀벌레들은 대부분이 맛있었어요.
그쵸.
저도 이번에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하, 오늘 요리는 뭡니까?
자, 오늘 요리 일단은 우리가 망-, 항상 하듯이 본연의 맛을 찾기 위해서 간단한 굽기.
예. 아, 아하, 아하,
요거는 기본 패시브로 깔고 들어가고요. 자, 본 요리가 뭐냐? 여기 보시면은 김과 채소와 단무지가 있죠.
예, 예, 응.
뭘까요? 막기입니다.
막기?
예, 막기.
막기가 뭐야?
그 왜 우리 일식집 가면은
그거 왜 일본 말을 쓰세요?
김초밥.
예, 김초밥 이 말려서
<laughs>
<laughs> 예.
같이 나온 거 있죠? 근데 저희가 지금 계절이 계절이라 그런지 새싹 채소가 없어가지고 그나마 좀 맛이 비슷할 수 있는 깻잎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아하. <laughs> 알겠습니다.
단무지 향이 세기 때문에 깻잎 향으로 조금 이제 채소 맛 살려고 저 베짱이 맛으로 이제 먹는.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검은다리 실베짱이 본연의 맛을 위해서 한번 요리를 시작해 주십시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전원 켜주고
먼저 한 세 마리?
한 세 마리,
네, 세 마리 정도 먹어.
세 마리만.
요거 맛이 색깔이 녹색이라서 맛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일단 풀벌레는 기본적으로 맛있는 걸로 깔고 들어가니까.
아하, 음.
네.
자, 지금 검은다리 실베짱이를 굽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올리브유를 넣겠습니다. 살짝만.
그냥 묻을 정도로만 하면은.
살짝만.
아하, 아주 살짝 넣어서 본연의 맛을 변치 않게 하기 위해서 아주 살짝만
어, 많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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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넣는군요.
넣었네. 실수.
<laughs> 글로 모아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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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야, 이거 봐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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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주얼 봐라, 이거.
아이고. 아, 기가 막힌다.
갑자기 좋아지네, 비주얼이, 이게. 이야, 이게.
이제 좀 먹였으니까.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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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름하고, 이 기름하고, 이 메뚜, 야, 이 여치, 참, 여치는 무조건 풀벌레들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와, 맛있는 냄새나.
아, 그래?
음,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아하, 야.
이게 음식이지.
원래 메뚜기는
과연 벼메뚜기와 어떻게 다를지 한번, 벼메뚜기를 얼마 전에 한번 먹어봤기 때문에 그 맛이 지금 아직도 뇌리에 남아있는데 요것과 한번 맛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팅 해주세요. 야, 순식간이네. 이거 좋네.
금방 익죠? 짧아가지고.
아, 맛있겠다.
야, 좋습니다. 자, 이제 완성이 되었는데요. 자, 유세프님, 먹는 순서는 어떻게 됩니까?
네. 자, 먹는 순서 저 네. 역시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전문 셰프, 전문,
기미상궁. 자, 손잡이로 다리를
하하.
예, 전문 곤충 셰프 유세프께서 먼저, 음, 냄새 먼저 맡고, 예.
잡고. 어? 냄새는 살짝 비린내가.
비린내?
비린내?
비린내? 그럴 리가 없는데. 자, 한번, 으이. 음, 음, 음. 좀 덜 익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다 익었어요?
잘 익었습니다.
아, 맛이 어때요?
맛이
음, 똑같아요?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근데 얘는 조금 더 그 번데기 맛에 가깝다고 해야 되나?
아, 응.
우리 시, 예, 시중에 먹는 번데기 있잖아요.
번데기. 어, 어, 예, 예, 예. 오, 그 맛이 난다.
그거 맛이 조금 마, 몹시 유사한데요?
유세프님은 번데기 먹어본 지가 얼마나 됐어요?
저 얼마 전에 먹었어요.
아, 그래요?
네.
오, 그럼 번데기 맛이 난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게스트 김민님이 유세프님의 맛 평가에 대해서 한번 반박 내지는 동의 부탁드립니다. 자, 비린내.
음, 약간 진짜 비린내가 조금 나네요.
오, 그래요? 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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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심하지는 않은데,
자, 음. 유세프님이 지금 번데기 맛이 난다 그랬습니다.
음, 어, 네, 번데기 맛이 조금 나긴 하는데 그렇게 막 강하지는 않고요.
동의하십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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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메뚜기 같아요.
아, 메뚜기 맛. 메뚜기 맛과 유사하다.
네.
그럼 고소하겠네요.
네, 고소합니다.
어허, 그렇군요. 그러면 저도 한번 먹어봐서 비린내가 나는지 번데기 맛이 나는지 한번, 한번 저도 맛을 보겠습니다. 자, 자, 검은다리 실베짱이. 음, 진짜 거의, 거의 똑같네요. 그죠?
네.
벼메뚜기나 다른 거 먹은 것들 그런 거와 거의 유사합니다. 고소하고요. 번데기 맛, 번데기 맛도 약간 나지만 일단 고소하다는 거.
네.
메뚜기 맛이 납니다. 자, 본 요리를 해서 이게 맛있는 곤충인지 한번 다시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해 주십시오.
네, 자, 요번에 본 요리 아까 전에 설명해 드렸듯이 요번에 막기를 해볼 거예요.
예.
막기를 하기 위해서는 얘를 그래도 좀 익혀서 해줘야 돼요.
아하. 그렇죠. 자,
자, 일단은 전원 켜주시고
자, 전을 켜고요.
올려.
한꺼번에 부어주세요, 그냥.
그냥 부어버려요?
<laughs>
물 들어갈까봐.
물기가, 물, 아니, 물기가 좀 있어가지고
아하.
작아가지고 집기 어렵네 이거.
그렇게 약간 쇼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튀면 아파요.
아하, 자, 다섯 개, 다섯 마리의 검은다리 실베짱이가 지금 팬 안으로 들어갔고요.
요번에는 저희가 참기름으로.
아, 맛있게, 맛있는 음식을 위해서.
네, 고소함의 고소함의 끝.
아하, 참기름으로. 이야, 진짜 고소하겠군요. 이야, 벌써, 아우, 참기름 냄새.
오, 참기름 향이.
음, 아, 이거지.
와, 이야, 진짜 고소고소합니다.
이게 이거지.
자, 잠시 후, 아우, 참기름 냄새 너무 좋다. 자, 잠시 후 다 익으면 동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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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야, 보십시오. 비주얼이, 이야, 고소고소합니다, 지금. 이야, 아주 색깔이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익고 있습니다. 야, 뭐 뒤집을 것도 없는데, 사실.
<laughs> 그래도 명식이 셰프니까.
<laughs> 아하, 자, 검은다리 실베짱이가 지금 노릇노릇하게 지금 잘 익은 것 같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렸다가 바로 삼 초만 기다릴까요? 삼, 이, 일. 오케이.
자, 플레이팅이 끝났습니다. 검은다리 실베짱이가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쫙 플레이팅 되었군요. 어, 색깔 좋다. 냄새도 좋고. 이야, 예쁘게 김이 준비됐습니다. 김막기? 김초밥?
네,
음흠. 자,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김막기 해 주십시오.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김 한 장, 한 장을 놓고, 자, 깻잎도 한 장 오, 올리고, 자, 단무지도 한 장만 올리고, 요대로 해가지고
네. 아하. 예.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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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야.
예쁜데?
오호.
요대로 말아줍니다.
아하. 아하.
요대로 이렇게 말면은
오, 이 모양이지.
아하. 이야.
이렇게 막기가 나옵니다.
자, 바로 입으로 꼬린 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슈.
이거지.
아, 어떻습니까, 맛이?
아, 향이
아,
약간 저희 원래 요거는 날치알로 많이 하거든요.
예. 아, 그렇죠. 위에 날치알이 싹 얹어져 있죠. 예.
날치알의 그 짭조름한 그 향 대신에 이제 고소한 향을 이제 입혀버리니까
음. 음. 음.
어, 이거 자연 그 상태 거의 뭐
아.
일단 맛은 있습니까?
아, 몹시 맛있어요. 맛없으면 전 뱉잖아요.
<laughs> 근데, 근데 검은다리 실베짱이 맛도 납니까 살짝?
아, 그럼요.
오,
오, 음, 고소함.
네, 고소함이 확실히 나요.
아하, 아하,
잘 어울리나 보네요.
네, 상당히 잘 어울려요.
아하.
이게 원래 저희 김에다가는 참기름질 많이 하잖아요.
어,
음.
음,
약간의 그 효과도 있어서 김 맛도 더 살려주면서 또 따로 놀진 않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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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괜찮아요.
자, 그러면 빨리 게스트하고 저도 좀 먹게 좀 해주십시오.
네.
자,
자, 이렇게 한 장씩 올려서
깻잎 올리고, 단무지 올리고, 올리고, 검은다리 실베짱이 올리고, 말아주세요.
단무지도 하나, 하나면 충분한 것 같아요. 올리고 사장님은 두 개 드려야지.
말아주. 아, 두 마리씩 넣어요, 그냥.
그냥 다 두 마리씩이요?
그러네. 다섯 마리니까.
예, 두 마리씩 넣어요.
어? 이러면 난 한 마리밖에 못 먹은 건데?
어쩔 수 없죠. 네.
좀 억울한데?
<laughs> 말아서
그대로 말아서 그대로 말아서 어? 잘못 말았어.
바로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입에 들어가면 똑같은데.
맞아요.
자, 게스트 김민희 먼저 한번 숑 숑 숑 숑 숑. 음, 음, 음. 아, 소리는 좋다.
음, 음.
오독오독 오독오독 하면서 어때요?
약간 그 김이 아무래도 들어갔다 보니까 김밥 같은 맛이 나거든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실베짱이 맛이 약간 김밥을 감싸주는 그런 약간 고소한 참기름이랑 어우러져가지고 음 괜찮은데요?
음. 아. 아.
약간
어. 그러니까 요, 요 검은다리 실베짱이가 참치나 그런 뭐 소세지나 요런 거 맛을 대용하는 거네요.
약, 예, 그런 대용이죠. 네.
어, 괜찮다 맛이.
바삭바삭하고요. 맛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만약에 밑에 만천 식당을 개업한 다음에 거기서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판다면 팔릴까요?
저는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제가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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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요거 요거 일식집에 가면 주는 김막기. 어. 음, 음. 맛있습니다. 야, 이 김하고 이 그 깻잎하고 단무지하고 검은다리 실베짱이하고 궁합이 맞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음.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검은다리 실베짱이 이런 메뉴 개발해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고, 곤, 오늘 곤슐랭가이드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오늘은 검은다리 실베짱을 했는데요. 검은다리 실베짱이 과연 맛있었습니까?
저는 맛있었습니다.
저도 맛있었습니다.
저도 맛있었어요.
음.
그러면 오늘은 성공이네요.
성공이죠.
성공입니다.
야, 감사. 자,
곤슐랭가이드 맛있는 곤충을 찾아서 오늘도 대성공!
오늘도 대성공. 자, 저희 다음번에 또 곤슐랭 가이드로 또 찾아뵈면서
더 맛있는 곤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만바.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